안녕하세요. 임정영입니다. 2018년 새해가 밝았네요. 떡국들 드셨나요? 저도 떡국을 <laughs> 먹어서 한 살 더 먹었는데 진짜 해가 가면 갈수록 먹는 거는 나이밖에 없네요. 2018년 시작을 했으니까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좋은 일들이 항상 가득하기를 바랄게요. 새해 벽두부터 저는 홍대를 좀 갔다 왔어요. 홍대를 왜 갔냐면은 얼마 전에 제가 생일 선물로 받았던 매빅이 박살이 났잖아요. 그래서 그 매빅을 수리를 해야 돼서 수리 서비스 예약을 하고 홍대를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때 덜렁거리던 매빅이 짐벌과 카메라가 완전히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수리를 받았는데 정말 새 제품처럼 나왔어요. 약간 찌그러지거나 긁힌 부분에 대해서 아예 그냥 새로 교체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오른쪽 앞에 암 부분, 여기 깨졌던 부분도 지금 수리가 다 완료가 됐고, 그리고 전방에 램프 깨졌던 것 또한 이렇게 깨끗하게 수리가 다 완료가 돼서 나왔어요. 그래서 너무 기쁜 거예요. 이제는 정말 조심해서 드론을 잘 날려야 될 것 같아요. 또 박살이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매빅을 이렇게 수리를 완료를 했는데 살짝 제가 멘붕이에요. 왜 멘붕이냐면은 매빅을 수리를 하기 위해서 홍대 DJI 플래그십 스토어에 가가지고 수리를 접수를 하고 웨이팅을 하고 최종적으로 받아오는 것까지 영상을 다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집에 돌아와서 카메라를 확인을 해보니까 출발할 때 잠깐 조금 늦어가지고 지금 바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홍대로 한번 가볼까요? 그리고 수리 받을 때 설명을 들었는데 그 부분 잠깐. 근데 연말에 날짜가 좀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예.
이렇게 녹화본이 있고 중간에 제가 한 번에 촬영했던 부분이 촬영이 안 돼 있더라고요. 분명히 녹화 버튼을 눌렀는데 이게 녹화가 안 된 건지 제가 실수로 녹화 버튼을 두 번 눌렀는지 그 부분이 그냥 통째로 날아가서 정말 원테이크로 찍은 거라서 차라리 끊어서 찍었으면 부분 부분이라도 남아있을 텐데 아예 그냥 통째로 날아갔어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다시 집에 와서 책상 앞에 앉아서 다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일단 수리는 굉장히 잘 받았어요. 그리고 걱정을 했던 게 그 예전에, 굉장히 예전 일이긴 하지만 DJI 그 홍대 플래그십 스토어가 그 직원들의 그 태도에 대한 논란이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살짝 걱정을 하고 갔었던 건 있는데 뭐 그동안에 많이 개선이 됐고, 그리고 직원들도 그 부분에 대한 교육을 받은 것도 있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갔을 때는 정말 서비스 너무 잘해주셨어요. 친절하게 일일이 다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고, 제가 혹여라도 기다리는데 추울까봐 어디 어디 가서 기다리시면 잠깐 기다리시면 됩니다. 뭐 여기 2층에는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 옆에 뭐 카페도 있고 하니까 따뜻한 데서 좀 기다리다가 오시면은 저희가 수리 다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을 다 해주셔가지고 와, 그렇게 논란이 있었던 DJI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저는 서비스를 굉장히 잘 받고 왔어요. 굉장히 기분 좋게 서비스를 받고 나왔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좀 내용을 좀 정리를 해서 영상을 추가로 올려야 될 부분도 있을 것 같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도 있기 때문에 차후의 영상에서 또 다루기로 하고, 그래서 이렇게 수리가 완료된 제 매빅을 <laughs> 들고 있으니까 연초부터 기분이 조금 좋네요. 물론 수리비가 조금 나왔어요. 근데 수리 견적서가 보면은 생각보다 견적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상당히 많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못해도 3, 40은 나올 줄 알았는데, 일단 제가 짐벌 부러졌죠. 카메라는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판단은 못하겠고, 그 드론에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상판도 이렇게 막 깨지고 갈라지고 부러지고 그래가지고 요 부분도 교체를 해야 됐고, 그 여기 램프 부분도 깨져가지고 램프도 교체를 해야 됐고요. 그리고 또 충격을 받으면 이 안에 기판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까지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확실히 알 수가 없어서 이거 정말 견적이 조금 나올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저랑 비슷하게 매빅이 파손이 된 분들의 견적을 제가 몇 건을 찾아봤었는데 심할 경우에는 진짜 한 40만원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큰 마음을 먹고 <laughs> 쌈짓돈 바리바리 싸가지고 이제 수리를 받으러 갔어요. 근데 생각보다 견적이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물론 이게 적은 금액은 아니에요. 적은 금액은 아닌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적게 나왔다는 거. 일단 견적서를 보여드리면은 짐벌 암 모듈에서 이제 76,700원, 견적이 나왔고, 그리고 짐벌 control board라고 해서 이게 22,100원이 나왔어요. 그리고 repair service fee라고 해서 이게 뭐 공인비겠죠? 49,280원이 나와서 총 가격이 148,080원 나왔어요. 제가 예상했던 가격에 거의 뭐 2분의 1, 3분의 1 정도 수준으로 이제 나온 거죠. 견적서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견적이 적게 나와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견적서에는 적혀 있지 않은데 추가적으로 DJI에서 교환을 해주거나 수리를 해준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arm 부분, arm이 연결되는 이 부분도 깨졌었는데 이 부분은 그냥 교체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이제 자잘한 부분들에 대해서 부분적인 수리는 진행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정도가 심하지 않으면은 뭐라 그럴까, 뭐 리퍼라고 할까요? 리퍼 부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로 좀 교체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수리를 받은 부분만 여기 적용을 시키면은 다른 부분은 뭐 깨지거나 갈라진 부분 이런 부분들이 많았는데 그런 부분까지 깨끗하게 수리가 돼서 나와서 서비스도 잘 받았고 저는 굉장히 기분 좋게 수리를 받고 왔어요. 근데 이제 수리가 안 되는 게 저는 몰랐는데 일단 배터리가 까졌거든요. 배터리 까진 거는 수리가 되지 않고, 제가 prop도 깨졌는데 prop이 깨진 것도 수리가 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prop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워낙 소모품이다 보니까 그 부분들은 수리가 되지 않고 여분의 prop을 장착을 하거나 prop이 없다면 이제 새로운 prop을 구매를 해서 장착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약간 여담인데 매빅 프로 플래티넘이 나왔잖아요. 뭐 prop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소음이 뭐 30%가량 줄었다라고 하는데 prop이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그 매빅 프로 플래티넘에 적용되어 있는 이 prop을 매빅 프로에 호환이 되나요? 라고 물어봤는데 호환이 된대요. 그래서 뭐 매빅 프로 플래티넘만큼은 아니지만 약간의 그런 prop으로 인한 소음 감소 효과를 어느 정도는 그래도 적용을 시킬 수 있다고 하니까 매빅 프로나 프로 플래티넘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여튼 생일 선물로 받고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매빅을 해먹은 바람에 기분이 좀 연말에 좀 안 좋았었는데 이렇게 수리를 잘 받고 매빅을 다시 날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좋은 것 같아요가 아니죠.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정말 앞으로 드론을 날릴 때는 정말 조심히 주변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드론을 날려도 되는 곳인지 꼭 확인을 하고, 그리고 주변에 사람이 많이 다니지는 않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서 안전하게 드론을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018년이 시작이 됐는데 2018년 첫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그 댓글 중에 굉장히 저에게 힘이 되는 글들을 많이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뿌듯하기도 하고 기분도 좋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 제 채널이 비록 많은 사람들이 시청을 하는 채널도 아니고 그리고 많이 유명한 채널도 아닌데 그렇게 한 분 한 분 봐주시면서 힘이 되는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더 열심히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책임감도 좀 드는 것 같아요. 2018년 시작 모든 분들이 다 화이팅 하셔가지고 2018년 꼭 자신의 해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러면은 드론 고쳤으니까 좀 날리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Yes. 됐어. 됐어. 고쳤어. 돌아왔어.